어, 안녕하세요. 드라이브 트루 오래간만에 또 며칠 만에 남겨봅니다. 음, 아침에 일찍 지금 어디를 가고 있습니다. 교회를 가는 건 아니고요. 어, 오늘은 어, 강도사가 되는 날입니다. <laughs> 강도사 인허라고 해서 어, 강도사가 된, 물론 시험은 이제 몇 달 전에 유월 달에 이제 <clears throat> 강도사 시험을 받고 감사하게도 오늘은 이제 합격을 해서 오늘 이제 인허를 받는 날입니다. 강도사 인허를 이제 인증을 공식적으로 대외적인 자리에서 인허를 받아야 이제 그, 그날부터 강도사로서의 사역을 할 수 있게 되죠. 사실 뭐 전도사랑 강도사랑 뭐가 다르냐라고 뭐 묻는 분들 계시는데, 어, 특별히 우리 장로교 이제 합동교단과 몇몇 그 장로교 그 보수적인 전통 교단 안에서는 강도사가 있습니다. 없는 장로교도 있긴 한데, 네, 강도사 저희 교단에는 있어요. 어, 강도사 직분을 목사, 전도사와 목사 사이에 강도사 직분이 있습니다. 강도사라고 하면은 강도, 강도한다, 어, 강론하고 도를 강론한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공식적인 대예배에서 어, 설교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거예요. 사실 뭐 사실 전도사 때도 설교를 막 이거 음, 주일학교, 교회학교 때 이제 하고 하는데, 이제 공식적으로 사실상은 이제 진짜 인증이 되는 거죠. 설교를 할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된 겁니다. 예, 아무튼 좀, 어, 좋은 라이센스라고 저는 봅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어, 신화, 그러니까 성직의 길을 가는 거에 있어서 뭐 이렇게 꼭 뭔가 이렇게 나타나는 라이센스나 이런 것들 가지고 다 판단할 건 아니지만, 분명한 거 이걸 검증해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체계적인 훈련과 그런 과정들을 이제 인증받았다라고 하는 공식적인 그런 이제 자격인 거죠. 그래서 강도사라는 이 직분이 어, 상당히 적어도 저희 교단에서 정말 중요한 직분입니다. 어, 뭐 시험의 어떤 레벨? 어, 는 어떻게 보면 목사고시보다 저희는 이제 저희 교단은 강도사 고시가 더 힘들어요. 예, 그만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 직분이죠. 근데 이따가 이제 열한 시에 강도사 인허를 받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강도 전도사로서의 마지막 순간을 지금 드라이브 트루로 남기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사역일 수도 있습니다. 뭐 이것도 저한테는 사역이니까요. 예, 전도사로 사역하는 마지막 사역이 이 드라이브 트루입니다. 예, 역사적인. 네. 자, 아무튼 간에 자, 이렇게 공인된 인증이라는 거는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제가 지난, 제가 사역자로, 전도사로 사역한 지 지금 올해로 한 십일 년째, 이천구 년도부터 제가 시작을 했던 것 같으니까, 아, 이천십 년, 아, 이천십 년부터 제가 딱 전도사로서, 전도사 직분을 받고 이천십 년부터 제가 사역을 했습니다. 자, 횟수로 십일 년 차 되었죠. 예, 십일 년 동안 전도사로 사역을 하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역들을 해왔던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제가 할 수 없었죠. 뭐 제가 무슨, 무슨 자격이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이, 성령의 인도하심이, 어, 정말 많은 사랑하는 그 동역자들을 많이 붙여주셨고, 또 영혼, 갈, 그 케어 양육해야 될 영혼들도 하나님께 보내주셔가지고, 어, 정말 많은 사역들을 십일 년 동안 전도사 직분을 가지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십일 년의 어떤 사역에 오늘이 이제 마지막 날인 거죠. 예. 자, 그래서 아무튼 하고 싶은 얘기는, 인증받고 공원, 공인을 받는다라는 거는, 공인된 인증을 받는다는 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요즘에 참 짝퉁이 팍 판쳐요. 뭐 여러 가지 미디어 매체를 통해서 정말 난리와 소문들, 막 정말 검증되지 않는 수많은, 어, 소문들도 난무하고, 카더라 카더라도 많고, 어, 짝퉁도 많고, 라이센스가 없는데 무허가로, 예, 하는 뭐 그런 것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라이센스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또 이, 이 라이센스 준비들을 한 십여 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계속 이게 있거든요. 사역할 때 목사가 되기까지 정말 많은 시험들이 있고 정말 많은, 어, 인증 절차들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모든 과정들 하나하나가 없어서는 안 될 과정이라는 거예요. 단지 뭐 많이 배우고 뭐 많이 뭐 아는 것의 차원이 아니라, 그걸 검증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이 라이센스를 준비하고 이걸 따기 위해, 그리고 이거를 공인 인증을 받기 위해서 준비하는 이 과정들이 정말 피를 흘리고 뼈를 깎아내는 과정들이라는 거예요. 이런 시, 이런 시간들과 과정들을 통해서 결국은 건강한 목회자로서, 어, 잘 성장할 수 있는 교육과 훈련이 된다는 거예요. 물론 뭐 목회자가 되고 목사가 되고, 어, 해도 정말 아직 정말 답이 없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뭐 그거는 이제 인증의 과정이 잘못됐다라기보다는 그 사람이 그 인증 과정을 대하는 태도, 신앙의 자세의 어떤 그런 부분이겠죠. 그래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계속 매일 성경으로 묵상하고 이렇게 그 설교, 저 제가 이제 청년부, 고등부 나눈 설교도 지금 현재 출애굽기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이 과정, 이 안에서 또 출애굽기에는 율법이 나와요. 율법 가운데서도, 어, 이십구 장에 가면 제사장으로서 위임을 받는 위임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 시대 때도 제사장이 되려면 그냥 될 수 없었습니다. 특별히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거룩해야 되고 더 준비돼야 되고 먼저 깨끗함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자격, 서야 되는 그런 과정이 필요했다라는 겁니다. 제사장이 뭡니까? 하나님과 그 이스라엘 백성과의 사이를 이스라엘 백성 편에서 하나님께 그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러니까 중간에 중재자? 약간 그런 중보자 역할을 하는 게 제사장의 역할인데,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룩해야 되죠. 더 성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제사장 당시에 그 제사장들 그 관에다가 패를 이렇게 붙이는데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패를 이마에 딱 붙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성결과 거룩함이 정말 중요한 게 제사장 직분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이 누구신가요? 신약에 와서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죄악으로 막힌 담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우리를 예수님이 자신의 십자가로 희생해 주시면서 대제사장이, 대제사장이 되심으로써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자격, 곧 구원받을 자격이 생긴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고요. 그리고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성직의 길을 가고 있는 목회자들이 또 이제 이런 레위인들의 그 제사장 직분을 감당해야 됩니다. 성도들이 바르게 하나님 앞에 영혼 구원 받을 수 있는 도구로서 성결하고 거룩하게 이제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런 차원을 봤을 때 정말 이 라이센스 이렇게 인증, 인증을 받는다는 게 정말 중요한 거랍니다. 이건 뭐 단지 뭐 목회자 인증, 제사장 인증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인정, 인증을 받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고민하셔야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만 성결한 삶, 구별된 삶, 거룩한 성도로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주일날 예배가 끝나고 세상 바깥으로 나, 나한테 나아가서 우리를 뭐라고 부르시죠? 성도들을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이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모든 성도, 목사, 전도사, 강도사뿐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이제 살아가야 된다는 그런 사명과 직분이 있다는 걸 여러분 명심하길 바랍니다. 신앙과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신 거에 대해서 대단한 책임을 주신 겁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그 통로와 그런 도구로서 우리를 사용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책임이고 엄청난 은혜고 축복인 거죠. 자, 아무튼 그런 의미로 나눠봤고요. 어, 주 안에서 제사장적 삶을 잘 살아내시고 무엇보다도 거룩함, 여호와께 성결, 주님 앞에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늘도 힘써 살아내실 수 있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고 다음에는 이정현 강도사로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